오늘 많이 오셨습니다. 일 부, 이 부 우리가 연합으로 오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네, 평소보다 많이 오신 것 같고, 또 물론 뭐 결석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긴 하지만요, 또 서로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자, 오늘 먼저 하나님의 말씀, 일꾼을 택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유월에도 이 본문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이 예배에 참여하는 태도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자, 말씀을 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십칠 년 전에 나주 중부교회에 부임을 했습니다. 제가 교회 부임할 때 등록교인이 두 분이 있었습니다. 오직 예, 기도, 오직 전도. 제가 젊은 날에 왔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제가 이 나주에 왔습니다. 젊음의 열정, 또 순수한 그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내가 이제 둘째를 낳은 지 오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린 아이를 어, 등에 업고 가가호 방문하면서 열심히 저희들이 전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처음에는 뭐 전도의 열매가 없었지만 차근차근 하나님께서 또 좋은 분들을 보내주셔서 예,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게 됐는데요. 사 년 만에 예, 교회 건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층 사십오 평 건물이 있었는데 그것을 확장해서 백육십삼 평의 예배당을 건축을 했고, 교회가 건축이 되면서 더 많은 분들이 예, 전도가 돼서 예, 교회 생활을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공식적으로 교회를 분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나주 시내에 있는 교회는 나주 중부교회, 그리고 이곳에 있는 교회는 나주빛가람교회, 이렇게 교회를 분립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 이백오십여 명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저희 교회를 다니다가 이사가거나 떠난 교인들을 이렇게 헤아려 보면 한 육백여 명 정도 됩니다. 나주라는 이 지역이 예, 거쳐가는 그런 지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교회들이 교인들이 왔다가 이사를 가고 그렇긴 하지만 열심히 전도하고 또 양육을 해서 성도를 세우면 또 때가 되어서 광주나 서울 또 타 지역으로 많이 이사를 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전도를 할 수밖에 없었고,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점점 이렇게 쇠퇴해질 수밖에 없었는데 한 십, 한 삼 년 정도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마음에 짐이 많이 되었어요. 힘들었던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혁신도시를 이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거죠. 나주의 혁신도시가 들어오면 나주의 근현대 역사 백 년간을 되돌아볼 때 가장 큰 변화일 것이다. 그래서 이 혁신도시에 예배당을 세우자, 이런 감동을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 교인들이 또 모두가 이렇게 협력해 주셔가지고 이곳에 우리가 땅을 천, 지금 현재 육백 평입니다. 이 땅을 저희들이 구입을 해서 또 건축을 했습니다. 직영을 했죠. 제가 매일 출근해서 막노동을 하면서 이 예배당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그리고 우리가 사 년 정도 지냈을 때 이제 공식적으로 노회 허락을 받아서 교회를 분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나주 중부교회는 목사님, 젊은 목사님이 오셔서 열심히 목회를 하고 있고 또 교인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두 교회가 세워져서 자립하는 교회로 또 부흥하는 교회로 세워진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원래 이 교회는 노회가 폐교회를 하려고 했습니다. 교인들이 더 이상 모이지 않고 계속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교회를 이제 문을 닫자 이렇게 노회에서 결의하려고 했는데 한 번만 더 해보자 이렇게 시찰회가 요구를 해가지고 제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부임을 해서 여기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저는 모든 것이 부족한 사람이고 경험도 없는 사람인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목회를 하면서 교회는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 본질에 충실해야 된다. 그렇게 좀 확신을 했고 지금까지 본질에 충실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교회의 본질이 뭡니까? 우리가 교회의 존재 목적 다섯 가지를 얘기하면 첫째는 예배, 둘째는 선교, 셋째는 교육, 넷째는 교제, 다섯 번째는 봉사입니다. 이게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이죠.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성도들을 말씀으로 양육해서 주님을 잘 섬기도록 하는 것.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는 가운데 믿음을 세우는 것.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 역시 본질에 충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교회를 잘 섬기고 또 주님을 잘 믿기 위해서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뜻에 합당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주님을 늘 가까이 함으로 힘든 세상에서 위로받고 힘을 얻으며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이 지역과 다음 세대 그리고 세계 열방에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고 성도들의 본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처럼 교회의 본질에 충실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그러한 교회의 본질을 알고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명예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과 지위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명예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나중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살았다고 인정받는 것, 이것보다 더 큰 명예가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명예를 귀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 각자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이 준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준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접 임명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믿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명예롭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 아, 하기 싫어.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하나님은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든지 간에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든지 간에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이든지 간에 그가 받은 것을 감사하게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초대교회의 첫 번째 일꾼을 선출하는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일꾼이 필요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첫째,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하죠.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우리가 예루살렘 교회의 그 배경을 압니다. 성령이 임하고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베드로를 중심으로 사도들이 성령이 충만하여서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한 번은 막 삼천 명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또 한 번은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일꾼이 필요한 것은 바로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이죠. 다시 말하면 혼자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존재하죠. 무엇보다도. 복음을 전하는 일보다 귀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우리 모두 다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복음의 빚진 자입니다. 자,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여러분이 다 빚을 졌기 때문에 빚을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 빚을 갚아야 돼요. 빚을 졌는데 빚을 안 갚은다.
그것은 상식적이지 않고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빚이 있으면 갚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복음의 빚을 졌습니다. 그러면 이 복음의 빚을 어떻게 갚아야 됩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복음의 빚을 갚는 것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의 좋은 일꾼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교회의 일꾼을 세울 때 얼마나 전도를 했느냐, 그걸 많이 봅니다, 실제로. 또 셀이나 뭐 구역이나 목장이나 이런 소그룹을 맡아서 얼마나 분과를 잘했느냐, 이걸 많이 보는 겁니다. 전도의 열매, 복음의 열매가 있는 사람이 좋은 일꾼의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영혼 구원에 관심을 가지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분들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 교회 일꾼이 필요하게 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사도들만으로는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일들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혼자 할 수가 없죠. 목회자 혼자 교회 일을 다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함께 동역하고 협력하는 봉사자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교회는 좋은 일꾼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교회에 부임을 해서 목회를 하면서 처음부터 양육하고 훈련하는 데 힘을 쏟았습니다. 비록 교회가 몇 명 되지 않았지만 열심히 예, 성도들을 예, 양육했습니다. 제가 처음 나주 이제 중부교회를 시작하면서 쭉 목회를 할 때 대부분의 교인들이 어떤 교인들이었느냐, 신앙생활 경험이 적은 분들이었습니다. 나이가 젊은 분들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를 예, 중간에 쉬었던 사람들이 전도를 받아서 교회에 나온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목회자가 아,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려면 말씀을 잘 배우고 또 훈련을 받아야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대부분의 모든 교인들이 다 양육을 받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양육반 제자의 훈련을 하는데 그전에는 더 다양한 교재 또 다양한 내용으로 여러 가지 양육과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래 교회 다니신 분들은 여러 가지 훈련을 많이 받은 거죠. 그런데 처음에는 믿음이 없던 분들도 교회에 와서 말씀을 배우고 훈련을 받으니까 신앙이 자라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주님을 잘 섬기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전도하는 데도 참여하고 교사의 직분도 감당하고 신앙생활을 얼마 하지 않았는데 양육을 받고 훈련을 받으니까 목회자가 가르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서 순수한 마음으로 교회를 잘 섬겼습니다. 당시 나주는 큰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이 부흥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작은 교회가. 또 저희는 교단이 한국 기독교 장로회다 보니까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오랫동안 다닌 분들은 잘 오지를 않았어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 분들이나 잘하는 분들이나 또 어느 정도 좀 생활 환경이 좋은 분들은 오지 않고 대부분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 나주 지역 주변에 이 작은 교회들이 있었지만 이 대부분의 교회들이 힘을 얻지 못하고 어려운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전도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훈련하니까 저희가 짧은 시간에 교회가 백여 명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배우고 훈련하는 일이 자신의 신앙을 세우는데도 매우 중요하지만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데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목회를 하면서 경험을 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에게 비전을 주시고 그 비전을 따라 교회를 세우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교회는 담임 목사가 가지는 비전이 중요한 거죠. 우리가 양육과 훈련을 받아야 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담임 목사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서 같은 비전을 가지고 한 방향으로 나올 때 그 교회가 쓰임받는 교회, 또 힘 있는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마다 다 성격이 다르고 다 지향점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다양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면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말씀을 배우고 훈련받아서 하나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주시는 계획과 뜻을 이루는데 협력하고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꾼의 역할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 이 절과 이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그동안 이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을 교회가 했는데 이 히브리파 과부들과 헬라파 과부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해서 누락이 되는 사람들이 발생하게 된 거죠. 이 일이 왜 발생했느냐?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사도들이 이 일을 도맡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오로지 우리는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사도들을 돕기 위해서 일꾼을 세워야 할 필요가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일꾼의 역할은, 역할은 목회자를 돕는 일입니다. 목회자를 돕는 일을 하는 것이 일꾼의 역할입니다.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통해서 교회의 비전을 주시고 또 무엇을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목회자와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께서 교회에 맡겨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 일꾼들이 도울 때 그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일꾼은 목회자와 마음을 같이 해야 됩니다. 목회자의 뜻을 잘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목회자의 신뢰를 받아야 돼요. 성실하고 책임감이 있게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좋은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삼 절과 오 절에 보면 일꾼의 자격이 나옵니다. 일꾼의 자격. 첫 번째 자격이 뭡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두 번째가 지혜 충만이죠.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 이 세 가지 조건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좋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신실해야 돼요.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령의 인도와 지배를 받는 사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 생각, 내 고집, 내 의지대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하여 기쁨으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누가 내 마음을 온전히 지배하고 다스리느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죠.
성령 충만한 사람이란 이처럼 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라면 기쁨으로 따르려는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요. 나는 오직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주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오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명이 나오죠. 일곱 명을 선택을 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일꾼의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늘 말씀을 사모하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주님의 뜻이라면 언제든지 기꺼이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예배를 드리고 싶은 마음이 더 막 일어나게 돼요. 말씀을 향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늘 하나님께 깨어 기도하려는 마음이 생깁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런 마음이 가득 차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교인들을 사랑하게 돼요. 제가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희 이 고향 교회가 정말 성령 충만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예, 은혜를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근데 이제 우리 선배 중에 한 분이 있었는데 고등학생인데 몇 년 꿇어가지고 스무 살이 넘었는데 고등학생이에요. 그런데 늘 교회 와서 예, 새벽이고 밤이고 열심히 기도를 해요. 그리고 항상 만나면 다 손을 들고 할렐루야 하는데 천사 같아요. 예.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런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또 성령 충만한 분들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여기서 지혜가 충만하다는 것은 일꾼으로서의 자질과 자격을 갖춘 것을 말합니다. 맡겨진 일을 충실하게 잘하는 거죠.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맡은 바 역할을 충실하게 감당하는 사람, 이런 분들이 예, 지혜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뭐라고 말합니까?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 안이나 교회 밖에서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면 성도들이 다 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저분은 참 성령이 충만하신 분이구나. 참 저분은 지혜가 충만하신 분이구나. 저분은 참 믿음이 충만하신 분이구나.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정말 충성되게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열심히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 다 알게 됩니다. 저는 우리 나주 빛가람교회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이 귀한 일꾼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도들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이냐? 오 절에 보면 예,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이렇게 예, 얘기를 했을 때 오 절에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일곱 명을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웠다고 되어 있습니다. 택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들이 선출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성도들의 역할과 책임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잘 분별하여 신실한 일꾼을 선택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꾼의 책임도 중요하지만 일꾼을 선택하는 성도들의 책임도 크다는 것이죠. 첫째는 분별하는 것입니다. 누가 정말 성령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인가? 누가 칭찬받는 사람인가? 잘 여러분들이 분별해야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과 감정을 따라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교회를 위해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일곱 명의 집사들 가운데 스데반과 빌립은 사도행전에서 그들의 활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헌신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다가 이 스데반은 순교하지 않습니까? 또 빌립은 이 사마리아 지역에 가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가이사랴에서 사도 바울이 이 빌립을 만나는 이야기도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책임을 다하여 주의 교회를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여기 본문에 나오는 일꾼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일꾼들을 세우면 어떻게 된다고 말합니까? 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예. 우리가 일꾼을 세우는 목적은 하나 되어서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잘 섬겨서 교회가 더욱 부흥하고 잘 되기 위해서 섬기는 것입니다. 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교회가 더욱 부흥할 수 있도록 돕고 섬기는 일꾼을 세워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장로님을 선출하는 일은 처음으로 하는 일입니다. 처음으로 한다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음에도 좋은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을 거라는 얘기입니다. 지난주에 장로 선출 안내 이 유인물을 나눠드렸습니다. 장로님이라면 최소한 이러이러한 조건들을 갖추어야 합니다 라고 어, 제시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일입니다. 모든 교회들이 다 기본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정직하고 겸손한 교인들은 <clears throat> 대부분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나는 <clears throat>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생각입니다. 나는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자격이 완벽해서 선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다 부족하지만 교인들이 또 인정하고 또 교인들이 또 선택해줘서 되는 것이죠. 근데 이걸 보면서 아, 나는 참 부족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해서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도록 힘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됩니다. 그게 바른 자세라고 믿습니다. 오늘 장로 선출을 통해서 저는 우리 교회가 더욱 하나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신앙이 더 성숙해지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일꾼들이 계속해서 배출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